안녕하세요. 아, 나 이 노래가 좀 듣고 싶다, 배우고 싶다 하는 노래 있으면 좀 가끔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아주 소중하게 여러분 얘기, 의견을 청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청춘가는 후렴이 없는 게 노래가 특색입니다. 우리가 노래를 하다 보면요, 음향이 있어요. 노래가 이제 음향이 있다는 소리는 노래가 평조가 있다 보면은 또 그 다음 절, 소절은 올리는 소절이 있어요. 그래서 내리고 올린다 이래서 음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청춘가가 지금 제가 판서를 세 가사를 올렸습니다. 한번 선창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이팔 청춘에 소년 몸 되어서 문명의 학문을 닦아를 봅시다. 청춘 홍하늘 내 자랑 말어라. 덧없는 세월에 백발이 되누나. 요지로는 순지건곤이요 태평성대가 여기로구나. 제가 금방 말한데 평조라 그랬어요. 그래서 이팔 이팔 여기서 한번 쉬겠습니다. 이팔 청춘에 들어서 해 이런 소리가 나겠지요. 쉬고 소년 몸 되어서 소년 몸 되어 서를 내려서 서 다시 올라갈게요. 이제 제자리로 올라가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이팔 청춘에 청자가 이팔 청춘에 그러고 나서 시김새가 에 그 다음에 쉬고 소년 몸 되어서 여기 마무리가 좀 어렵죠? 이런데 자, 이런 소리가 나요. 자, 청춘가가 두 줄로 이루어져 있는데, 자, 첫 번째 줄은 소년 몸 되어서 다시 제자리로 가서 쉬고 문명에, 자, 문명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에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문명에 이를 수도 있고 문명에라고 불러주면 좀 노래가 귀에 와닿겠죠. 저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문명의 학문을, 이제 여기가 중요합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배워보셨겠지만 이 자리가 을로 끝나면은 을이라는 시김새를 해야 되고, 예를 들어서 에로 끝나면 에라는 시김새를 넣어줘야 돼요. 그래서 문명의 학문을 반드시 쉬고, 을로 끝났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을이라는 말을 꼭 해야 되겠죠. 문명의 학문을 쉬고 을 닦아를 봅시다. 자, 이렇게. 이게 지금 평조거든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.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 하겠습니다. 이팔 청춘에 시작.
이팔 청춘에
이 애가 해를 먼저 들어줘야 돼요. 청춘에 하고 해요. 시작. 이팔 쉬고 춘에.
정
잘했어요. 한 번만 더. 키포인트가 여기 청춘가가 배우기가 좀 잘 배워야 되는 기준이 이 자리. 그다음에 이 자리 되어서 학문을 요 세 자리만 딱 꿰뚫고 있으면 청춘가를 잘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이팔 시작. 아랫배 힘주고 입 크게 벌리세요. 시작.
이팔 청춘에
쉬고
소년 몸 되어서
오, 잘했어요. 되어서 이 자리 잘하셨어요. 그죠? 자, 저까지 그러면 이제 28부터 소년몸 되어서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. 28 시작.
28 청춘에
쉬고 쉬고
소년 몸
되어서 자, 여기 이제 두 번째 줄 나갈게요. 제가 문명의 하나 둘 셋 문명의 학문을 쉬고 을 하겠습니다. 시작. 문명의 학문을 쉬고 닦아를 봅시다. 시작.
닦아를 봅시다.
아, 문명의 학문을 닦아를 봅시다. 그러면 여기가 여러분 제가 뭐냐면 1절은 평조라 그랬잖아요. 이제 올리는 거. 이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변청이다, 변했다 이렇게 하는데, 그러면 앞머리말 드는 거예요. 다른 건 없어요. 청춘 홍하늘. 자, 평조대로 말하자면은 청춘 홍안이 맞는데, 자, 이번에는 올린다 그랬어요. 그러면 어디까지? 여기까지. 청춘 홍하늘 쉬고 시작.
청춘 홍안
하늘 내 자랑 말어라. 시작.
내 자랑 말어라.
덧없는 세월에 시작.
덧없는 세월에
쉬고
백발
리 되누나. 아까 1절의 두 번째 줄에서 문명의 학문을 이래서 쉬고 을 했고, 여기도 덧없는 세월 애니까 애로 끝났으니까 덧없는 세월에로 끝났으니까 어떻게 써요? 쉬고 에에에 이런 말 나오겠죠? 그걸 머리에 상기하시면 돼요. 어떤 그 가사가 오든지 간에 그 가사에 따라서 시김새가 간다. 이것만 두시면 돼요. 덧없는 세월에 백발이 되누나. 자, 세월해를 하고 먼저 쉬는 거지요. 그러고 나서 시김새. 자, 시작. 덧없는 <clears throat>
세월에
쉬고 백발이 되누나. 자, 그 다음에 다시 한번. 그러면 청춘 홍하늘 시작.
청춘 홍아
하늘
내 자랑 말어
어라 덧없는 세월에 백발이 되누나. 여기서 어려운 사람은 쉬어도 돼요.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예요? 이제 평조로 간다 그랬어요. 자, 요지로는 시작. 요지 이로는 쉬고 순지, 이 순자가 앞에 순자가 발음이 길어요. 순지 건건이요 시
순지
건건이요. 자, 여기가 이제 이게 평조니까 태평성대가도 되지만 태평성대가 올려도 돼요. 시작. 태평성대가 쉬고 아 여기로 나 여기로구나. 그죠? 구자가 빠졌자요. 여기로구나. 자, 요지 쉬고 시작.
요지로를
쉬고
순지 건곤이
요 올려서 태평성대가 아 여기로구나. 우리가 노래할 때 숨이 가쁘거나 숨이 거칠으면 매끄러운 노래를 할 수가 없어서 맥을 끊지 않으면 성대가 아 여기 도둑순 먹고 로구나. 그래야 아 이런 시김새가 나갈 수 있겠죠, 여러분. 그죠? 여러분 항상 난 이 노래가 좀 좋겠다 싶으면 가끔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잘 또 명심하고 준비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여기까지 배우셨습니다. 청춘가 따라해 보시고요. 꼭 하나씩 외워서 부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